전라남도 함평군 해보면 모악산에 있는 삼국시대 백제의 승려 행은존자가 창건한 사찰 용천사. 전라도 꽃무릇으로 유명한 3대 사찰인 용천사를 광남일보 ITV가 방문했습니다. 용천사는 대한불교 조계종 제18교구 본사인 백양사의 말사입니다. 600년의 행운존자가 창건한 용천사라는 이름은 현재 대웅전 층계 밑에 있는 사방 1.2m가량의 샘에서 유래되었습니다. 전설에 의하면 서해로 통하는 이 샘에 용이 살다가 승천했다고 하여 용천이라 불렀으며 용천 옆에 지은 절이라 하여 용천사라 하였답니다. 그 뒤 645년 각진이 중수하였고 1275년 각적국사가 중수하였으며 조선시대에도 세조, 명종 때에 중수를 거쳐 대찰의 면모를 갖추었으나 정유재란 때 전소되었습니다. 그 후 1632년에 중창하여 이전의 규모를 갖추었고 1638년에는 쌍현이 중수하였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이곳은 함평군 광암리에 위치하고 있는 함평의 명사찰 용천사입니다. 용천사의 유래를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마을에 연못이 하나가 있었는데 거기에서 항상 나쁜 기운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불안해하는 와중에 어느 스님께서 그곳을 지나가게 됐답니다. 그래서 마을 사람들이 스님한테 마을에 나쁜 기운과 나쁜 일이 계속 일어나고 있는 것을 방지하고자 그 대책을 물으니 스님께서는 절을 그 연못 위에다 지어라. 그러면은 액운이 방지될 것이다 라고 설명을 하였답니다.
1996년에는 대웅전을 새로 지어 오늘에 이르게 된 것입니다. 현존하는 당으로는 1964년에 금당대사가 옛 보광전 자리에 건립한 대웅전과 요사채가 있으며 문화재로는 전라남도 유형문화재 제84호인 석등과 해시계가 있습니다. 옥개석 내기에 조각한 거북은 간략한 수법이나 모양에서 세련미가 느껴집니다.
또한 해시계는 석등과 동시대에 만든 것으로 6.25 전쟁 때 유실되었다가 1980년 경내의 흙더미 속에서 발견되어 보관 중이며 사용하는 데는 아무런 지장이 없습니다. 한편 용천사로 올라가는 길목에 넓은 꽃무릇 공원에는 수많은 꽃무릇이 피어 있어서 사찰을 찾아오는 이들에게 아름다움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해마다 9월 중순이 되면 개최되는 꽃무릇 축제가 올해는 코로나19로 인하여 취소되어 모악산을 찾는 관광객들에게 아쉬움을 남기고 있습니다.
함평 용천사를 와서 보니까 정말 이 꽃무릇 천국입니다. 천국인데 이게 이제 코로나만 아니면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더 많은 즐거움을 할 텐데 생각보다 사람도 적고 해서 아쉬움은 있는데 이 카메라로 사진 찍는 저로서는 어쩌면 행운이라는 또 생각도 들고 이 멀리 이 전라남도까지 와서 정말 좋은 이미지를 안고 좋은 구경을 하고 갑니다. 예, 감사합니다. <laughs>
봄에 피는 꽃들처럼 화사한 꽃은 아니어도 나무숲 사이로 피어오르는 꽃무릇은 봄철에 피어나는 꽃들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수선화과에 속하는 꽃무릇은 꽃과 잎이 만나지 못해 그리움이 사무쳐 상사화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 3대 꽃무릇 군락지인 용천사. 코로나19가 꼭 종식되어 아름다운 꽃무릇을 보면서 힐링하는 그날이 빨리 오기를 기대해봅니다. 용천이라는 황해로 통하는 샘 속에서 용이 살다가 승천했다는 전설에 의해 불려지고 있는 전남 함평군 해보면 모악산 용천사에서 광남일보 ITV였습니다.